자, 손절이 필요 없이, 손절이 없습니다. 손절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. 15에서 20% 수익 만드는 종가 매매 기준입니다. 물론 수익 매매인데요. 아주 짧은 시간에 힘들지 않게 수익을 내는 방법입니다. 자, 매수를 할 때 이제 이렇게 급등주가 있습니다. 이 크리스탈 신소재인데요. 보통 우리는 이 중소형주들, 시총이 뭐 천 몇백억 되는 이런 애들은 보통 이제 장대 양봉, 이런 애들이 이제 돈이 들어오는 흔적이죠. 근데 이 장대 양봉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매매 기준을 삼는데, 자, 15% 이상입니다. 15% 이상의 장대 양봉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데 조건이 있습니다. 항상 100%, 거의 95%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성공률을 가지고 있는 이 매매 기법은 반드시 15% 이상의 캔들이어야 되고요. 그게 역배열에서 만들어져야 합니다. 쭉 떨어지다가 탕 치면서 만들어져야 되는데 어디서 만들어져야 되나, 이 두 가지만 보태면 끝입니다. 첫 번째로 고점, 우리는 올라갈 때 매매하기는 힘들지만 고점을 만들고 최고 고점에서 40%까지 이렇게 선을 그어두면, 네, 이쯤 되면 우리가 찾기가 쉽죠. 네, 그러면은 40% 가격의 종을 준 자리까지 일단은 기다립니다. 관망을 하다가 첫 번째로 이 역배열에서 꽉 잡아주는, 역배열에서 15% 캔들, 역배열 줄줄 흐르다가 15% 캔들을 딱 발견하는데 여기가 21%예요. 자, 그럼 우리 이제 기준봉으로 이걸 삼는 거예요. 자, 보통 이런 것들은 기준봉이라 하면 하락이 계속 진행되다가 세력의 개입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캔들, 그러면 하락이 멈춰주면서 변동성의 폭을 만들어줍니다. 또 변동성의 폭을 만들어줄 때 그 기준봉의 시초가 무렵에서 매수를 할 경우 그 변동성이 하단이기 때문에 수익 낼 확률은 상당히 높습니다. 자, 여기 시초가를 한번 선을 그어 두겠습니다. 그리고 이 캔들의 꼭지를 한번 선을 그어 둘게요. 자, 그러면 한번 보십시오. 어떤 자리가 보여지는지 이 하단과 그리고 이 상단이 보이실 겁니다. 즉, 자, 이 시초가, 이 기준봉의 시초가를 첫 번째 훼손하는 캔들에서 1차 매수를 진행하죠. 보통 일반적으로. 그렇게 될 경우 아주 짧은 시간에 16%, 그리고 좀 시간이 흐르면은 22에서 30%의 상승 여력을 보여줍니다. 네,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. 자, 단봉의 캔들입니다. 갑자기 돈이 들어옵니다. 변동성이 만들어집니다. 자, 여기서 또 마찬가지죠. 주요 지지 가격 이탈이라고 했습니다. 40% 가격 조정 줬어요. 또 주요 지지 가격이 이탈되는 자리죠. 이 자리입니다. 이탈되고 난 뒤에 계속 저항을 살짝살짝 누르다가 또다시 흘러내립니다. 흘러내리다가 드디어 하락을 잡아주는 역배열에서 15% 캔들. 자, 요거 보시면은 25.99%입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분명히 시간외로 뭐 상한가를 갔는지 뭐 그렇게 해가지고 돈이 들어왔죠. 그리고 난 뒤에 아침에 갭으로 뛰어가지고 쭉 눌러주긴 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것도 하나의 장대 양봉, 돈이 들어왔는 흔적이기 때문에 자, 이 자리를 또 시초가, 근데 시초가 갭이 있죠. 그러면은 갭을 메우는 캔들과 캔들 사이에 갭을 메우는 자리에 여기서 기다렸다가 종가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터치하는 경우 이 캔들의 종가 매수 진행을 합니다. 그럴 경우 단기적으로 아주 짧은 시간에 또다시 한번 13%에서 21% 이상의 급등이 나옵니다. 자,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 별 차이는 없으실 겁니다. 이렇게 이 꼭지 위 상단도 제가 이렇게 한번 선을 그어 두면은 15%에서 20% 수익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뭘 알면 되나? 돈이 들어오는 흔적, 그리고 돈이 들어오는 기준봉을 잘 활용하되 아무 데서나 들이대는 게 아니라 40% 가격을 조정을 주거나 이후에 혹은 주요 지지 가격이 이탈되고 난 뒤에 죽어있던 이 생명을 돈이 들어와서 그때부터 다시 한번 또 변동성이 만들어지는 자리를 한번 공략하자라는 겁니다. 자, 정말 그 수익을 내고 싶고 정말 그 간절하신 분이 있다면은 제가 주말마다 금토일 혹은 공휴일마다 저녁에 같이 실방 공부를 합니다. 업로드된 영상도 많이 있으니까 한두 개만 보지 마시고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좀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. 그 안에 수많은 디테일한 내용들이 담겨 있고요. 또 언제든지 또 참여 가능하십니다. 자, 시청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